네, 어서오세요. 네, 어서오세요. 잘 들리시죠? 들리겠죠? 갑자기 노트북이 로그인할 때 비밀번호 누르는 부분에서 안 넘어가. 그래가지고 조금 방송을 늦게 시작했습니다. 잘 들리겠죠? 잘 들리는지 한 분만이라도 좀 얘기해 주세요. 아니, 노트북이 근데 이게 잘못된 게 아닌 것 같아. 나중에 시간 지나고 보니까 뭐가 업데이트 됐다고 하는데 업데이트 때문에 그랬나? 네, 잘 들리죠? 데스크탑이 훨씬 더 좋거든요. 집에 있는 데스크탑이 훨씬 더 비싸고 좋은 건데 그거는 가끔 게임하거나 제가 매매하는 용도로 쓰고 방송용은 노트북만 쓰거든요. 왜냐면 제가 해외에 가거나 그럴 때 노트북을 가지고 가면 방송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다른 거 안 쓰고 방송용으로만 쓰는데 뭐가 잠깐 좀 그랬는데 제가 보기엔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세컨 노트북을 좀 비싼 걸로 살까? 근데 그렇게까지 예전엔 그래서 해외 갈 때 노트북을 2개 가져갔어. 혹시 해외에 갔는데 뭐랄까 방송에 노트북이 고장 날까봐 약간 그렇게까지 해야 되는가 그런 생각 때문에 노트북 하나는 처분했는데 어쨌든 좀 보고 일단 오늘만 제가 보기엔 특수한 상황인 것 같고 혹시라도 이런 문제가 또 발생하면 노트북 하나 살게요. 한 3, 400만 원짜리 하나 사면 되니까 돈 많이 벌어서 사면 되지. 오늘 일단 계좌가 일단 오늘은 만족한다고 봐야 되겠죠. 저는 오늘 계좌가 일단 4천만 원 정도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데 만족은 아니고요. 만족은 아니고 그냥 나름 오늘 일단 상승하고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하반기에 너무 좀 안 좋고 여러분께도 좀 죄송한 마음이고 돈을 너무 많이 못 벌었어. 지수 대비 너무 돈을 못 벌어가지고 좀 여러 가지로 좀 아쉽고 답답합니다. 상반기에는 너무 좋았는데 하반기에는 여러 가지로 부진하고, 근데 이제 11월 첫날 나름 우리 포트 출발이 좋거든요. 시장보다 더 올라가는 거라고 봐야 되겠나? 시장보다는 오늘은 좀 강한 것 같아요. 나름 우리 포트 주력 종목이 강하게 올라와가지고. 근데 만족스럽지 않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계좌가 좀 더 강하게 올라가야 되고, 글쎄요, 오늘 뭐 이런저런 제 생각을 좀 얘기하고 싶기도 한데, 일단 시장이 지금 약간 미친 것 같아요. 그냥 미친놈처럼 올라가. 지수가. 저도 이런 시장을 본 적이 없어요. 저도 처음 보는 시장이고 저도 당황스러운데 이게 더 갈 것 같아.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지금 제가 뭐 썸네일에다가 뭐라고 써놨죠. 썸네일에 막 써놓은 게 현 시장에서 뭐 대응법 이런 거 써놨잖아. 그냥 막 지수 레버리지 있죠. 그거를 뭐 대출까지 끌어가지고 다 매수하거나 아니면 삼성전자를 그냥 확 다 매수하거나, 그게 또 방법인 것 같아. 지금은 미친 시장이라. 그럼 너는 그렇게 할 거냐? 저는 안 해요. 안 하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그렇게 약간 좀 무식한 방법? 무식하게 그냥 지수 레버리지를 그냥 대출까지 끌어다가 다 사거나 삼성전자를 그냥 레버리지 풀로 다 때려버리는 게 오히려 수익률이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렇게 광기가 섞여가지고 그냥 미친놈처럼 올랄 거냐? 안 합니다. 저는 안 해요. 저는 그렇게 안 하는데, 안 하지만 지금 방송 잘 되고 있는 거죠? 뭐가 좀 끊기나 본데? 지금 방송에서 뭐 끊긴다고 뭐가 뜨는데 이거는 유튜브 문제 같은데. 잘 들리시죠? <laughs> 들리는 거죠? 뭐가 계속 그 방송이 끊긴다고 나오는데 이건 내가 뭐 유튜브 문제 같은데? 오늘 좀 그러네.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의 시장에서는 그 광기가 넘쳐나고 있는데 그 광기에 우리도 따라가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럼 너는 그렇게 할 거냐? 안 한다고 했습니다. 제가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근데 이런 말이 좀 그렇지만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아. 그렇게 해도 오히려 그렇게 하는 것이 돈을 더 많이 벌 것 같아. 그래서 저도 이런 시장을 본 적이 없어. 코로나 때도 이러지 않았다니까. 코로나 때도 중소형주가 막 튀어오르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때가 제가 돈을 훨씬 더 많이 벌었는데 제가 매매하기 좋았어, 코로나 때는. 근데 지금은 그런 것도 아니고 나도 생전 처음 보는 시장이야, 막말로. 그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이렇게 올라가는 걸 본 적이 있어? 없잖아. 그러니까 저도 처음이고 여러분 처음인데 이 거품이 더 갈 것 같아. 그래서 그냥 아예 몰라. 그냥 레버리지 그냥 풀. 그냥 지금 레버리지 혹시 갖고 있거나 삼성전자 갖고 있거나 그냥 가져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지금 보면. 왜냐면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했죠. 뭐 여기도 써놨지만 뭐 이재명도 그렇고 금융감독원장도 그렇고 ETF를 매수하잖아. 강남에 있는 집을 팔아가지고 ETF를 매수했다니까. 금융감독원장이.
그러니까 그러면은 일반 그 사람들은 그렇게 할까 안 할까? 일반 사람들도 그렇게 한다는 거지. 그래서 지금은 그냥 미친놈처럼 매매하는 게 맞아. 그냥 미친놈처럼 에이씨 몰라. 이재명도 샀으니까 대출까지 끌어가지고 신용까지 끌어가지고 그런 뭐 삼성전자든 지수 관련된 거를 그냥 풀로 매수 때리는 게 오히려 정답인 것 같아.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그렇게 안 해요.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그게 정답인 것 같은데 그렇게는 안 해. 좀 말이 이상하죠? 근데 저는 그렇게 못 하겠어. 좀 제가 쫄보인 것도 있고 그렇게는 저는 못 해요. 근데 그게 정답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만약에 그렇게 아니, 좀 어느 정도 금액은, 그리고 혹시라도 레버리지 갖고 있거나 그런 분들은 그냥 계속 가져가도 될 것 같아요. 언제까지? 코스피 5천까지. 이재명이 5천 간다고 하잖아. 그래서 실제로 지금 약간 미친 시장이고 그냥 정상이 아니야. 이게 뭐 그냥 이게 뭐 말도 안 되게 올라가니까. 그래서 어쨌든 그런 투자의 방법도 있고 조금이라도 빨리 그렇게 하는 게 유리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ETF를 사람들이 미친 듯이 사더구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펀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은행 직원이나 증권사 직원들은 펀드를 추천하잖아요. 그런 거를 투자하는 분들이 일반적으로는 좀 잘 모르고 투자에 대해 잘 모르고 연세 많으신 분들이 그렇게 베팅을 하잖아요. 은행원들이 추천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내가 그런 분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도 많이 하잖아. 그러니까 오히려 그렇게 한 분들이 돈을 많이 번 상황인 거지. 그냥 기본에 지수에 투자하는 거, 한국에 투자하는 거. 예전에 몇 년도지? 어쨌든. 근데 저는 어쨌든 이런 시장 저도 처음 체험해보고, 일단 오늘 우리 포트는 상당히 좋습니다. 우리 포트 급등이 나오고 있고요. 계좌 저도 한 5천 올라간다. 오늘 지금 5천만 원 올라가고 있어. 오늘 1억만 올라가자. <laughs> 지금 오늘 계좌가 5천만 원 정도 상승, 계좌 자체가 5천만 원 상승 중이고, 오늘 1억만 올라가자. 욕심 없이 1억만 올라가고, 남은 2025년 11월, 12월 두 달 동안 10억만 올라갔으면 좋겠다. 10억 올라가면 그냥 주식 다 정리할까? 아, 난 무섭다. 약간 <laughs> 여러분 안 무서워서. 여러분 어때? 그냥, 근데 우리가 뭐 일단 시장보다 많이 못 벌었지만 나중에 한 10억 정도 더 벌면 주식을 좀 많이 정리해야 될 것 같아. 약간 난 무서워. 이게 오늘은 우리 포트 무섭게 올라가죠. 오늘은 좀 무섭지 않나? 나는 오늘처럼만 몇 번만 더 올라가면 10억 그냥 벌어. 뭐, 씨.
오늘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저도 최근에 어떻게 보면 뭐 거의 몰빵을 쳤죠. 한 주식에 거의 8억을 베팅했는데 그게 지금 7%, 7.5% 올라가니까 계좌가 오늘 5천만 원 올라가고 있어요. 더 빠르게 올라가게 기대해보고, 어쨌든 지금은 ETF 시대야. ETF <laughs> 시대가 이렇게 올지 몰랐어. 그러니까 ETF 레버리지 그냥 풀로 매수 때리고 그냥 눈 감고 그냥 코스피 5천까지 갈 때까지 자. 그러면 돈 벌 것 같아. 그러니까 실제로 갈 것 같다는 거죠. 하지만 저는 그렇게 안 해요. 어쨌든 코스피 코덱스 200, 시총 상위 200 종목, 특히 반도체 탑2가 굉장히 강한 상황을 유지하고 있고요. 시장이 흔들리면 있겠지. 근데 오늘 좀 흔들릴 줄 알았는데 어쨌든 강합니다. 시장이 추가 상승, 전 더 올라갈 것이라고 보고 긍정적으로 시장을 보고 있고요. 계좌 계속 올라간다. 돈 좀 벌어보자. 씨, 우리 지금 뭐 너무 고생했어. 아니, 고생이지. 좀 너무 좀 짜증 난 상황이 있었는데, 제가 어쨌든 막 상반기 때는 막 돈을 너무 많이 벌어서 돈이 넘쳐났거든. 그러니까 나는 그냥 돈이 넘쳐났어. 그러니까 어쨌든 그 윤석열 계엄 때 코스닥 곱버스 다 던지고 그때 주식을 미친 듯이 샀거든요. 그리고 돈 엄청 상반기에 벌고 하반기 때는 지금 뭐 엉망이지. 내가 보기엔 개판이야. 근데 오늘 11월 시작이 일단 좋은데 이런 흐름이 계속 갔으면 좋겠고, 어쨌든 고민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지수 ETF 사는 게 답인 것 같아. 답은 그건데 난 그렇게 못한다는 거지. 신용까지 풀로 매수하는 게 답이라 볼 수 있지만 그렇게 저는 못하고, 일단은 우리 포트 오늘 비교적 양호하고 그래도 뭐 나름 불만족스러운데 이제 일단은 좀 이 정도 올라가는 거야. 일단은 뭐 더 올라가야죠. 오늘 오후장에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외국인 기관이 엄청나게 사고 있거든요. 우리 포트 기대해 보고요. 어쨌든 답은 지수 ETF인데 일단 우리 포지션 유지하고요. 계좌가 급등이 터지면 일부 저평가 대형주들을 매수할 겁니다. 그런 것들 다 보고 있는데 여러 가지 생각이 많아요. 여러 가지 생각이 많고 다 검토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 일단 조금 주식 비중 조금씩 줄이고 있어요. 호가에다 조금씩 걸어놨는데 조금씩 매도하고 있고, 지금 뭐 한 대충 5천만 원 좀 넘게 매도가 됐네요. 자동적으로 제가 매도 걸어놓은 게 매도 됐는데, 근데 계좌가 5천이 올라갔기 때문에 매도돼도 주식은 여전히 많이 들고 있습니다. 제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쨌든 오후장에 좀, 그리고 뭐 이건 종목 얘기했으니까 SK 이터닉스 이제 뭐 돈 좀 많이 벌고 있죠. 지금 저는 SK 이터닉스 지금 다 던져도 1,500 넘게 먹어요. 그러니까 이미 5,000을 먹었는데 1,500이니까 나는 SK 이터닉스라는 종목으로 지금까지 6,500을 번 거야. 맞잖아. 나는 그렇게 벌었어. 근데 이게 지금도 거의 8억 들고 있어. 조금 줄였지만 8억 들고 있어. 이게 올라가면 저는 계좌가 폭등하는 겁니다. 얘기도 하지 말까? 이런 얘기도 하지 말까? 뭐 세력들이 뭐 나처럼 코딱지만한 방송 보겠어. 어쨌든 오늘은 나름 만족합니다. 근데 아직 갈 길 멀고요. 올해 상반기 너무 안 좋았어. 그래서 하반기 때 진짜 미친놈처럼 한번 돈 벌어보자 진짜. 씨. 막 상반기에는 진짜 내가 생각해도 약간 미쳤거든. 약간 운도 좋았어. 뭐 나도 인정합니다. 이게 모든 것이 운도 따라야 돼. 근데 아무 노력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면 운도 안 따라. 그러니까 내 나름대로 뭔가 했으니까 상반기에는 여러 가지 타이밍이나 흐름이 저에게 너무 유리했고 좋았는데, 그때는 뭐 막 20거래 연속 계좌가 올라오고 그랬는데, 하반기는 어쨌든 부진한데 뭔가 지금부터 이제 11월 이제 1일, 3일이구나. 11월 3일이지만 첫날이죠. 평일 첫날인데 오늘부터는 뭔가 상상할 수 없는 수준으로 계좌가 좀 강하게 올라가기를 기대해보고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어쨌든 오늘 좀 조금은 즐거운 마음으로, 제가 약간 뭐 제가 생각한 대로 안 움직이면 좀 주눅 들어. 저도 약간 소인배라, 저도 굉장히 작은 소인배, 일반적인 수준이라 뭔가 그런 바람이 불면 날아가고 뭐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마음이 요동쳐가지고 어제 약간 좀 주눅 들고 그랬는데, 오늘을 계기로 계좌가 진짜 수직 폭등을 좀 해가지고 진짜 씨 올해 한 두 달 남았나 10억 벌자. 씨. 10억 벌면 주식 다 정리해버릴까? 무섭다. 뭐 어제 좀 잡담을 좀 하고 있고, 어쨌든 오늘 방송도 좀 늦게 시작했는데 천천히 정리하면서 얘기해 볼게요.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주식장이 그 3시 반에 닫히는 게 아니라 이런 흐름이면 한 10시 반에 닫았으면 좋겠다. <laughs> 이런 흐름이 이어진다면.
어쨌든 시작할게요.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11월 3일 전체 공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어제가 아니라 금요일 미국 증시는 전체적으로 좀 상승이 나왔는데 상승폭을 축소했어요. 이유는 트럼프와 시진핑의 무역 담판이 합의가 아니라 휴전이다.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미국과 중국은 어차피 한 50년은 싸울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일단 현시간 미선물도 올라가고 있고, 근데 우리나라 시장은 진짜 미친놈처럼 올라가고 있어요. 환율이 지금 1430원인데 뭐 어쨌든 강한 상황이고, 근데 환율에 대해서도 뭐 스테이블 코인도 있지만 미국 금리가 몇 프로야? 지금 미국 금리가 4%입니다. 보이시죠? 미국 기준금리가 4%야. 한국 금리는 몇 프로야? 그냥 한국 금리, 한국 그냥 금리라 치면 되나? 2.5%잖아. 여러분이 생각해봐. 지금 환율이 높은 이유가 스테이블 코인도 있지만 상식적으로 봤을 때, 아니 미국 달러는 그냥 갖고만 있어도 이자를 4% 주잖아. 그죠? 기축통화고. 근데 우리나라는 2.5%잖아. 이게 말이 안 돼. 그죠? 그렇기 때문에 환율이 좀 강한 상황을 유지하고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나라 주식은 어쨌든 뭐 강한 상황을 유지하고 있는데, 이렇게 강한 이유는 이게 가장 커. 그러니까 이재명을 싫어하던 좋아하던 뭐 다양한 분들이 있겠지만 어쨌든 이재명이 굉장히 큰 영향력이 있어. 싫어하는 사람 진짜 미친 듯이 싫어하더구만. 좋아하는 사람도 미친 듯이 좋아하고. 재밌어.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관심 없어요. 그냥 제가 보기엔 별로 관심 없어. 근데 어쨌든 이 사람이 하는 일들이 실제로 영향력이 굉장히 커요. ETF를 샀잖아. 그죠? 대통령이 이 사람이 얼마 샀지? 1억 샀나 2억 샀나? 어쨌든 매수하고 나서 ETF가 계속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뭐 금융감독원장도 이렇게 샀고, 그리고 ETF에 지금 돈이 엄청나게 몰리고 있대요. 지금 ETF 코덱스 200이 자산 10조를 돌파했고, 연초 이후 그 증감 1일에 레버리지는 뭐 돈이 더 몰리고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일반적인 투자자들이 지수 ETF를 다 살려고, 레버리지 살려고, 이제 레버리지를 살려면 교육을 받아야 되겠죠. 뭐 그냥 영상 잠깐 보면 되잖아. 그러니까 어쨌든 그런 식으로 지금 ETF 시대야. ETF 이제 펀드 시대가 열렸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진짜 진짜 쉬운 거지. 주식이 쉬운 거야. 그냥 저거 사면 돼. 근데 지금이라도 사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이 버블이 더 커질 것 같고요. 더 빠르게 올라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ETF가 더 빠르게 아주 가파르게 수직으로 올라서 5천까지 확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이라도 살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안 삽니다. 저는 무서워서요. 못해요. 그래서 그냥 저는 지금 제 포지션을 일단 유지하고 우리 포트가 어느 정도 올라와서 제가 좀 돈을 많이 벌면 그거의 일정 부분은 좀 대형주에 베팅할 생각은 있다는 거. 어제도 오늘 시장은 코스피도 전체적으로 와 SK 하이 10% 올라? 미친놈이 이게 정상이 아니야. 이게 왜 올라가냐면 ETF 빨이야. 와, ETF에 이제 돈이 막 들어오니까 기관들이 어쩔 수 없이 SK 하이닉스랑 삼성전자를 살 수밖에 없는 거야. 뭔 말인지 알죠? 아니 개인들이 계속 ETF를 사니까 ETF에 들어온 돈을 써야 되는데 어디다 써? 시총 1, 2에 쓰는 거지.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3%, SK 하이닉스 10% 올라가네. 또 배 아프네. 또 열받네. <laughs> 아니, 아 열받네. 오늘 계좌가 많이 올라가는데도 열받네요. 뭔가 이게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이제 FOMO 때문에 지수 레버리지나 이런 거를 어떻게 보면 사는 게 맞는 것 같아. 지금 분위기는 사는 게 맞아. 그냥 막 밀어 올리잖아. 전 국민이 지금 ETF를 막 사고 있다니까. 그게 말하자면 ETF를 그 개인들이 사면 그게 기관 자금으로 바뀌어가지고 기관들이 SK 하이닉스나 삼성전자 쫙 사니까 또 개미들도 SK 삼성전자 또 사고 계속 올라가는 거야. 이런 그 버블이 더 심해질 것 같아. 그러니까 어쨌든 저도 무섭기도 하고 이런 상황에서 돈을 더 벌어야 되는데 오늘 계좌가 나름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데 불만족스럽네. 배 아프네 또. 짜증나네 또. 약 먹어야 되나? 두통약 먹어야 되나? 지금 뭐 두통까지는 아닌데 와, 어쨌든 대단한 시장이고요. 이 시장에서 제가 원래는 만약에 코스닥, 아니 코스닥이 아니라 코로나 때 기준으로 치면 제가 올해 하반기 10억은 더 벌어야 돼. 한 15억은 더 벌어야 돼. 그래서 뭐 어쨌든 뭐 저의 판단 미스고 제가 반도체 쪽의 비중, 대형 반도체, 중소형 반도체 올라가지도 않아. 오늘 올라간 거 있어요. 우리 포트 뭐 유리기판 관련주 8% 올라가긴 하는데 뭐 저의 판단 미스고 제가 대형주의 베팅을 좀 세게, 대형 반도체에 베팅을 했어야 되는데 저의 투자 성향과 그런 것들이 좀 달라서 어쨌든 올해 하반기는 부진한데 뭐 11월, 12월 좀 많이 벌면 되죠. 어쨌든 오늘은 뭐 저는 만족스럽고 기분 좋습니다. 뭐 목소리가 그래도 좀 기분 좋아 보이죠? 오늘은 좀 좋긴 한데 SK 하이닉스 10% 올라가는 거 보니까 또 열받네. 그죠? 존나 열받네. 어쨌든 우리 포트 더 빠르게 좀 오후장이 강하게 올라갔으면 좋겠고요. 일단 오늘은 우리 포트 종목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그 유리기판 관련주 강하게 올라가고 있고 신고가 돌파가 얼마 안 남았고요. 그리고 뭐 이건 얘기했던 거니까 SK 이터닉스는 오늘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데 저도 얘가 지금 8억이 있어요. 거의가 아니라 8억이 있어. 8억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얘가 <laughs> 거의 뭐 비중이 30%니까 얘가 올라감에 따라 저희 계좌 상황은 바뀔 것 같고, 오늘처럼 계속적인, 오늘 뭐 보니까 기관이랑 막 외국인 엄청 사더구만. 이게 그리고 AI 관련주야. 제가 어제도 말씀드리고 계속 말씀드렸지만 더 얘기할 게 없죠. 한번 더 얘기할까? 이게 하이닉스 왜 치냐. 이게 그 AI 관련주 중에 어떻게 보면 얘가 제일 핫한 거야. 데이터 센터, 뭐 AI 뭐 이런 거. 어쨌든 얘가 제가 보기엔 가장 핫한 거거든. 안 칠래. 어쨌든 뭐 어제 많이 얘기했죠. 어쨌든 SK 이터닉스의 급등을 기대해보고, 그리고 지금 반도체 관련주, 그리고 제가 그 핸드폰 관련주 접는폰, 폴더폰도 얘기했었고 그것도 좋고, 화장품도 좀 올라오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어쨌든 오늘은 더 올라가야지 뭐. 일단 좀 더 빠르고 강하게 우리 포트가 올라갔으면 좋겠고, 가능합니다. 이게 왜냐면 기존에 못 올라갔던 것들이 이제 키높이 맞추기 상승 나올 거라고 했죠. 물론 이미 많이 올라간 것도 더 올라갈 것 같은데 그걸 매수하긴 좀 그렇잖아. 그래서 우리는 지금 우리 종목으로 일단 좀 돈을 벌고 나서 키높이를 좀 맞추면 아직 못 오른 대형주로 일부 포트 변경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저도 생각이 많고 돈 많이 벌어야지. 이번 상승장에 다들 돈 많이 벌고 이제 주식하지 마세요.
뭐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저도 좀 빠르게 돈을 좀 더 많이 벌고 이번 상승장 어쨌든 이런 기회가 안 올 것 같아요. 이재명 정부 때 진짜 우리가 큰 돈 벌 기회인데 우리가 좀 하반기 부진했는데 남은 하반기 11월, 12월 좋은 결과를 기대하면서 방송 여기까지만 할게요. 긴 시간 들어줘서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오늘 어쨌든 방송이 좀 끊겨서 죄송하고 컴퓨터 제가 보기엔 문제 없는 것 같은데 잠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혹시라도 이런 문제가 또 발생하면 그냥 컴퓨터 하나 살게요. 뭐 한 300, 400짜리 좀 좋은 거 사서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쨌든 식사 맛있게 하시고 방송 10초 있다 끌게요.